네, 우리 옆 사람과 이렇게 한번 좀 인사해 볼까요? 가장 좋은 데 오셨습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보시죠. 네. <laughs> 한 해를 마무리할 수 있는 참 다양한 방법이 있죠. 종로에 가가지고 보신각 종이 울리는 걸 들을 수도 있고, 아니면 설악산이나 아니면 정동진에 가서 또 해가 뜨는 것을 볼 수도 있고, 참 이제 많은 이제 방법이 있는데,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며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하나의 새해를 맞는, 이것보다 더 잘 한 해를 보내고 또 한 해를 맞는 법은 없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기쁘게 받으시고 또 큰 은혜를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 드디어 우리는 2025년의 마지막 날을 맞았습니다. 시간이 진짜 빨리 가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건지 점점 더 시간이 빨라가는 것처럼 느끼기도 하는데, 근데 되게 좋은 일이죠. 왜냐하면은 우리 주님을 뵐 날이 더 가까이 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날이 오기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소중한 시간들을 의미 있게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반지를 잃어버렸어요. 반지를 잃어버렸는데 결혼 반지는 아니고 이제 결혼 반지 대신에 끼는 그런 커플링이었는데, 3주 전에 토요일 날 이제 산에서 기도를 하다가 이제 손에 뭐가 좀 묻었어요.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유난 피운다고 막 이렇게 털어냈어요. 막 이렇게 털어냈는데 반지가 팅 하고 이게 날아가 버린 거예요. 컴컴한 밤이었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기도하러 갔다가 <laughs> 반지를 잃어버려서 이제 후레쉬 켜가지고 막 반지를 찾았어요. 그리고 저랑 같이 기도하러 갔던 목사님도 같이 저랑 같이 이렇게 찾아주셨어요. 근데 열심히 찾았는데 결국은 못 찾았어요. 근데 막 되게 막 속상하더라고요. 속상하고, 아, 그거 좀 손에 좀 더러운 거 묻은 게 뭐 어떻다고 그렇게 유난 떨면서 막 이렇게 털었다가 그렇게 반지를 잃어버리나 막 이러면서 되게 좀 속상해했어요. 그래서 그 다음 날 아침에 이제 주일이었는데 이제 교회 오기 전에 이제 산에서 잠깐 기도를 하고 오는데, 그 기도를 마치고, 아, 어젠 너무 어두웠으니까 밝으니까 찾을 수 있겠지. 그래서 또 올라가가지고 또 한참을 찾았습니다. 근데 찾을 수가 없었어요. 막 너무 나뭇잎도 많이 깔려 있고 눈도 오고 막 이러니까 찾을 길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또 돌아왔죠. 그래서 제가 뭐를 했냐면 금속 탐지기를 샀습니다. <laughs> 뚜뚜뚜뚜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 사가지고 또 이제 이번에는 찾으리라 그러면서 이제 산에 올라갔어요. 그래서 막 이렇게 찾는데 정말 뚜뚜뚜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드디어 찾았구나 하고 딱 봤는데 반지가 아니라 무슨 이상한 돌멩이였어요. 근데 돌멩이인데 금속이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결국 또 못 찾았어요. 근데 도저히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보다 더 성능이 좋은 금속 탐지기를 사야겠다. 그래가지고 더 좋은 걸 이제 주문을 하고 이제 이게 오면은 내가 찾으리라 <laughs> 이제 이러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제 그게 왔어요. 그래서 야, 이제 내가 가서 찾아야지 이런 마음 먹고 있었는데, 이게 3주 전이었거든. 근데 지난주 토요일 날 탁 제가 이제 산에 기도하러 갔는데 제가 늘 기도하는 그 자리에 나뭇잎이 쫙 쌓여 있는데 제가 앉아 있는 자리에 나뭇잎이 치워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컴컴한 밤이었는데 그 가운데 뭔가 반짝이는 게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뭐지? 설마 설마 하면서 딱 갔는데 이 반지가 딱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있었냐면 땅에 요렇게 꽂혀 있었어요. 요렇게. 마치 그 반지고리 이렇게 딱 열면은 이렇게 딱 빼기 좋게 이렇게 돼 있는 것처럼 요렇게 돼 있었어요. 마치 누가 저에게 반지를 찾아가지고 거기다 둔 것처럼. 근데 너무 재밌는 게 그 자리는 어떤 자리냐면 제가 늘 이렇게 기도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반지가 거기 떨어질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렇게 치기 때문에 이쪽으로 날아가거나 이쪽으로 날아가지 여기로 떨어질 수는 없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 자리를 그 금속 탐지기를 가지고 여러 번 쓸었던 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못 발견했기는 좀 어려운 그런 상황인데 거기에 이 반지가 진짜 이렇게 딱 이렇게 세워져 있었어요. 나뭇잎도 이렇게 없어요. 그래서 마치 정말 하나님이 저를 위해서 <laughs> 반지를 찾아주신 것 같은 그런 어떤 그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반지를 잃어버린 그 한 2, 3주 동안 계속 이제 떠오르는 <laughs> 본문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오늘 본문이었어요. 여인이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리는, 그리고 그 드라크마를 다시 찾는 그런 본문이었습니다. 이 드라크마는 그 당시 이제 은화의 단위였는데 노동자 하루의 품삯과 같은 그런 가치였어요. 그러니까 오늘날로 따지면 10만 원 정도 되는 그런 어떤 금액의 그런 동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여인에게 이 한 드라크마는 결코 작은 그런 어떤 금액이 아니었어요. 그녀가 그것을 찾을 때까지 막 샅샅이 뒤졌다라는 사실과 그것을 찾으니까 벗과 이웃들을 다 불러다가 함께 기뻐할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10만 원짜리 동전 하나 내가 집에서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았다고 해서 이런 반응을 보이기는 쉽지 않죠. 왜 이 여인은 이런 반응을 보였을까요? 당시 여인들은 결혼을 할 때 부모님으로부터 지참금을 받았다고 합니다. 특별히 아버지는 딸이 시집을 가서 혹시라도 겪을지 모르는 어떤 경제적인 어려움에 대비해서 10드라크마를 이렇게 꿰어가지고 만든 장신구를 줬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10드라크마는 단순한 어떤 경제적인 가치를 넘어서 아버지가 남겨주신 소중한 유산과 같은 거였습니다. 이것은 여성의 어떤 고유한 재산으로 남편이 장식에 손댈 수 없었고 채권자도 압류할 수 없었고 심지어 도둑이 와도 이 장식은 손을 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만큼 소중하게 여겨지던 그런 물건이었어요. 근데 그 10드라크마 중 하나를 잃어버렸으니 얼마나 속상하고 안타까웠겠습니까? 얼마나 열심히 찾았겠어요. 그리고 그것을 찾았을 때 그 기쁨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냥 10만 원짜리 은화 한 닢을 다시 찾은 게 아니었던 겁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말씀하시고 이렇게 결론을 말씀하시죠. 이와 같이 회개하는 죄인 한 사람을 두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기뻐할 것이다. 그러니까 그 한 드라크마를 찾았던 여인이 기뻐하는 것처럼 회개하는 죄인 한 사람으로 인해 하늘에 그렇게 큰 기쁨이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 세 가지 정도로 함께 나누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한 영혼이 돌아오는 것을 얼마나 크게 기뻐하는지에 관한 겁니다. 예수님이 이 비유의 결론처럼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본문은 결국 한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올 때 주님이 얼마나 크게 기뻐하시는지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 영혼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것보다 하나님께 더 큰 기쁨이 되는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께는 잃어버린 한 영혼이 돌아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도 바로 그 일을 위한 것이죠. 마치 땅에 떨어져 굴러다니는 동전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처럼 우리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비유 속의 여인은요, 등불을 켜고 온 집안을 쓸며 샅샅이 뒤졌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자신의 생명보다 소중한 아들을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습니다. 그 말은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우리를 찾아오셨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에 의해 발견이 된 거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바로 하나님께 이렇게 소중한 존재이고 이렇게 사랑을 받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우리가 얼마나 사랑받는 존재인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께 그렇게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 또한 우리를 소중하게 여겨야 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결코 아무것도 아닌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피로 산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이 바로 우리의 가치예요. 그만큼 우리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드리는 한 번 한 번의 예배와 우리가 드리는 기도와 또 우리가 드리는 그 모든 고백과 우리가 흘리는 눈물과 이 모든 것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 아니에요. 사람들은 우리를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길 수도 있고 우리가 한 말에 주목하지 않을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왜요? 당신의 아들을 주실 만큼 소중하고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예배 한 번 한 번과 우리가 드리는 기도와 우리의 고백과 우리의 눈물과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은 주목하여 보시며 하나님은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우리가 나중에 천국 가서 깜짝 놀랄 거예요. 아니, 하나님 저희를 그렇게 사랑하셨어요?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렸던 예배를 그렇게 기뻐하셨어요? 우리가 그렇게 드렸던 기도를 그렇게 귀 기울이셨어요? 전 그때 혼자 울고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군요. 하나님께 너무나 이 모든 것들이 소중했군요. 우리는 깜짝 놀라게 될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우리는 너무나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우리 자신을 소중하게 여겨야 하는 것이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이 아니라 영광스러운 온 우주의 창조주의 사랑받는 자녀와 같이 그렇게 여러분을 소중하게 여기고 또한 여러분의 영혼을 잘 돌봐야 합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연인이나 혹은 여러분이 사랑하는 자녀가 있는데 만약 그 사람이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고 막 함부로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속상해요. 그것처럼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게 없죠. 만약 우리 사랑하는 시온이가 그렇게 하면은 너무 속상하잖아요. 그죠? 가슴이 찢어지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만약 우리 자신을 그렇게 함부로 대하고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마음도 너무나 아프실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자신을 소중하게 여겨야 하고 그 무엇보다 소중한 우리의 영혼을 잘 돌봐야 합니다. 또 우리가 우리 자신의 영혼을 소중하게 여기고 영혼을 잘 돌봐야 하는 그런 중요한 이유가 하나 있는데 그건 뭐냐면, 우리가 우리 자신의 영혼을 잘 목양해야만 또 다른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들을 사랑하고 섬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영혼을 잘 돌보기 위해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목마른 사람은요, 그 물을 다른 사람과 나눌 수가 없어요. 우리는 먼저 생수의 근원이 되시는 그분께 꼭 붙어 있어야만 합니다. 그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생수를 날마다 맛보고 누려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또 다른 목마른 자들에게 생수를 나눠줄 수가 있는 존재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날마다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그분의 지혜와 그분의 능력과 그분의 크고 위대하심과 그분의 사랑과 은혜를 날마다 더 깊이 알아가는 겁니다. 무엇보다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라는 사실을, 무엇보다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하시고 우리를 잘 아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알아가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위대하신지, 그런데 그분이 얼마나 우리를 위하시는 분이신지를 우리는 날마다 알아가야 해요.
둘째는 날마다 말씀을 읽고 기도하면서 우리 자신을 알아가야만 합니다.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얼마나 깨어진 존재이고 얼마나 큰 죄인인지, 그런데 그런 우리가 하나님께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지를 우리는 날마다 알아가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과 우리의 깨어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놀라운 사랑을 알면 알수록 그것은 우리의 삶에 굉장히 큰 기쁨과 생명력을 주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자, 세 번째는 뭐냐면요, 날마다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받은 그 은혜를 공동체와 함께 나누는 겁니다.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두 가지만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하나님은 너무나 크고 놀라우신 분이기 때문에 아무리 뛰어난 사람도요, 그 한 사람이 하나님을 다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은 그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일부일 뿐이죠. 마치 우리가 퍼즐을 맞추듯 우리가 함께 모이게 될 때 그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을 우리는 더 부유하고 풍성하게 맛볼 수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그렇게 함께 나누지 않으면요, 내가 알고 내가 느끼고 내가 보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마치 우물 안의 개구리인 것처럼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두 번째는 우리의 묵상을 공동체 안에서 검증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또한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살아왔던 경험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고의 틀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왜곡시킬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원수가요, 우리가 하나님을 잘 알아가는 것을 왜곡시킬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죄책감을 자극할 수도 있고요, 너에게 자격이 없다라는 그런 얘기를 계속 들려줄 수도 있고요. 때로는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하는데 그 은혜를 값싼 은혜로 바꿔서 죄를 짓게 만들 수도 있고요. 혹은 두려움과 염려로 우리를 위협하고, 또 때로는 내가 내 힘으로 내 인생을 책임져야 하는 것처럼 그렇게 나를 몰아가기도 합니다. 혼자서는 이런 것들이 사단의 계략인지 아니면은 뭐 세상의 유혹인지 우리가 모른 채 속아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므로 이런 것들을 함께 분별하고 보호해 줄 수 있는 공동체가 필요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그 동물의 왕국이라는 프로가 있었거든요. 되게 재미나게 봤었는데 그때 굉장히 저에게 인상 깊었던 장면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저는 사자가 굉장히 힘이 셌기 때문에 언제든지 아무 동물을 다 잡아먹을 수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보니까 사자가 잡아먹는 동물은 늘 무리에서 떨어져 나온 그런 동물이었습니다. 뭔가 아프거나 혹은 딴짓을 하다가 무리에서 떨어진 동물이 늘 사자의 표적이 되었어요. 왜냐하면 무리 안에 있는 그 동물을 잘못 건드리면 다른 동물들의 공격을 받을 수도 있고 또 때로는 짓밟힐 수도 있기 때문에 사자지만 여전히 부담스러웠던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몸인 공동체를 주셨습니다. 우리를 지키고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를 양육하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공동체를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공동체 안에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서로를 세우고 격려하고 보호하고 또 함께 자라가야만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고 또 나 자신을 알아가고 또 공동체와 함께 서로를 격려하고 세워가게 될 때 우리는 또 다른 한 영혼을 섬기고 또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그런 존재로 빚어질 수 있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우리가 마치 잃어버린 드라크마처럼 잃어버린 상태인데 그것을 모르는 상태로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근데 이거는요, 굉장히 어떻게 보면 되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렇게 벌어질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 읽진 않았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전문맥에 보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요, 길을 잃은 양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그래서 목자가 그 양을 찾아서 데려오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 양은요, 확실하게 무리를 떠나가지고 아주 멀리 제 길로 갔어요. 그러니까 길을 떠났다는 것, 길을 잃었다라는 게 너무나 분명합니다. 자, 근데 오늘 본문의 드라크마는요, 여전히 집안에 있었습니다. 집을 떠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잃어버린 존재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 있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후문맥엔 뭐가 나오냐면 우리가 잘 아는 탕자의 비유가 나오거든요. 이 후문맥에 있는 탕자의 형은요, 스스로 집을 떠났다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집을 떠났던 탕자와 다르게 그 탕자의 형은 늘 아버지 곁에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아버지를 떠났다라고 생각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탕자의 형은 어땠죠? 몸은 아버지 곁에 있었지만 마음은 아버지 곁에 있지 않았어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 있지만 사실은 잃어버린 드라크마와 같은 분들이 계세요. 또 스스로 기독교 신앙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잃어버린 드라크마와 같은 분들이 계십니다. 마치 집안에 있지만 어둠 속에 묻혀서 주인에게는 아무런 쓸모가 없는 그런 어떤 상태인 것처럼, 애타는 그 주님의 마음은 신경 쓰지 않고 나만을 생각하는 그런 드라크마처럼, 스스로는 가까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아버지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그런 상태에 계신 분이 계실 수 있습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렇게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런 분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신앙생활 한다라고 하지만 기쁨이 없습니다. 신앙생활 한다고 하지만 여전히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중심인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모든 것을 나 중심으로 생각해요. 내가 억울하고 내가 이렇게 섬겼고 나는 이런 대우를 받아서는 안 되고 나는 이런 이런 일들을 해야 하고.
그러다 보니 기도는 점점 메말라가고 말씀은 의무처럼 느껴지고 섬김은 감사의 반응이 아니라 짐처럼 느껴집니다. 예배는 감동이 아니라 지루하게 느껴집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너무나 놀라운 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꾸짖지 않으신다라는 것이죠. 왜 너가 지금 여기 있냐라고 책망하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마치 등불을 켜고 온 집안을 쓸며 집안을 샅샅이 뒤져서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간절하게 찾는 그 여인과 같이 하나님은 우리를 찾으십니다. 언제까지 찾으십니까? 우리를 다시 찾으실 때까지 우리를 찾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찾고 있고 찾을 것이다. 너를 반드시 찾아서 다른 9개의 소중한 드라크마와 같이 아름다운 장식으로 만들어줄 것이다. 부디 오늘도 우리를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잃어버린 자라는 사실을 고백하며 회개로 돌이킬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은 여인의 기쁨과는 비교할 수 없는 더 크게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기쁨에 동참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한 해를 보내고 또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는 이 소중한 시간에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하나님께 우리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아는 것처럼 우리를 소중하게 대하고 또 우리의 영혼을 잘 목양해 갔으면 좋겠어요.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고 또 나 자신을 알아가고 또 함께 공동체를 세우고 또 다른 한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때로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을 떠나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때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다시 한번 구주의 그 찾아오심에 반응하여 하나님의 기쁨에 동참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 같이 좀 기도할까요? 우리 찬양 한 곡 하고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